다솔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 종일 촬영하셨는데 기분 어떠세요? 이제 다 끝났네요.
어, 끝났네요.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. 마지막으로 밸런스 게임 하나 진행할게요.
어.
어, 다솔 씨의 취향을 그냥 빠른 시간 안에 삼 초 내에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
네.
자, 시작할게요. 국내 여행, 해외 여행.
해외여행.
이유는?
저 비행기 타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 못 가니까 가깝게 제주도 여행 갔다 온 적 얼마 전에 있어요.
음. 여름, 겨울.
여름! 저 추위를 진짜 많이 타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여름에는 벗으면 되니까 여름.
산, 바다.
어, 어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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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삼.
바다가 보이는 산.
<laughs> 와우.
<laughs> 어, 자연을 좋아해요.
어,
도시 막 그런 거보다 자연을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, 하, 구구절절 말이 많아지긴 하는데 요새 등산을 좋아해서 산이 삐질까 봐 산을 포기할 수 없지만 바다 이런 거 수영 같은 거 좋잖아요.
좋아요.
그래가지고
친구랑 여행, 애인과의 여행.
혼자 여행 없어요? <laughs>
친구냐, 애인이냐.
어, 저 애인이랑 여행이요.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, 제가. 친구랑 여행은 해봤는데 몇 번, 국내 여행도 해외여행도 해봤는데 싸우고 돌아온 적이 있어가지고 애인이랑 여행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휴양지, 관광 명소.
휴양지. 사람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
자, 계획된 여행, 자유여행.
자유여행. 뭔가 계획되어 있으면 뭔가 촉박해져서 저한테 막 화가 나는 것 같아요. 그 시간 안에 못하면.
호텔, 게스트하우스.
오, 그거. 음, 그 있잖아요. 게스트하우스 그 막 고기 구워 먹고 그런 거 재밌는데. 호텔은 막 되게 럭셔리하잖아요. 그쵸? 막 갔다 나갔다 오면 청소 다 되어 있고.
<laughs> 자, 이제 삼 초 카운팅 갑니다.
No.
삼, 이, 일.
호텔? <laughs>
이유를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. 그래도 재미도 있지만 럭셔리한 게 결국은 더 편하다.
어, 그쵸. 럭셔리한 것도 좋고 요새 호캉스 많이 유행하잖아요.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만나는 것도 위험하고 하니까 호텔에서 이렇게 혼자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호텔. <laughs>
맛집 찾아가기 아니면 길 가다 보이는 곳 가기.
길 가다 보이는 곳 가기. 여기서 팁이 있는데 아저씨들, 오십 대 아저씨들 많은 곳 들어가는 게 맛집이라 그랬어요. 그리고 기사식당이 맛집이라고 저는 어디서 들은 게 있습니다.
자, 크롭티, 일반 티셔츠.
저는 일반 티요. 아무래도 복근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지. <laughs>
반바지, 미니스커트.
오, 반바지요. 미니스커트는 뭔가 계속 가려야 될 것 같고 뭔가 조금 제가 계속 신경 쓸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가리는 거예요. <laughs>
고기, 해산물.
해산물! 해산물이요. 회. 엄청 좋아해요, 저.
다솔 씨 취향을 오늘 알게 됐네요.
네.
어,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그럼 제 여행 취향을 알게 되셨는데 저랑 <laughs> 여행 가실 분 <laughs> 모집합니다.
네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좋아요.
이렇게 되나요?